안녕하세요 여러분, 올리브 모바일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알뜰폰 무제한 요금제와 셀프 개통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특히 월 일만 원부터 시작하는 무제한 요금제부터 데이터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프리미엄 요금제까지 다양한 옵션들을 소개해드리고 집에서 직접 할 수 있는 셀프 개통 방법까지 한 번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알뜰폰이 정확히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알뜰폰은 KT, LG, 에스케이티와 같은 대형 통신사의 망을 빌려 서비스를 제공하는 통신 서비스입니다. 무선 통신망을 대형 통신사로부터 빌려오지만 통신망 유지비가 들지 않기 때문에 기존 대형 통신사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똑같은 품질의 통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거죠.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운영되고 있는 수십 개의 알뜰폰 통신사들 중 엔텔레콤 통신사의 알뜰폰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통신 삼 사에서 제공하는 요금제와 통화, 문자, 데이터 제공량이 동일해도 기존 통신사보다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요금제도 있습니다. 심지어 일만 원대 요금제도 있으니 여러분들의 소비량에 맞는 요금제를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엔텔레콤의 케이티망과 엘지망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이만 원대와 삼만 원대 요금제 중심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케이티망 요금제의 특징부터 살펴볼게요. 케이티망은 속도 제어 구간에서도 핫스팟 무제한 사용이 가능하고 밀리의 서재 구독권까지 제공된다는 큰 특징이 있습니다. 케이티망에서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요금제는 엔텔레콤 K망 플랫폼 칠 기가 플러스입니다. 해당 요금제는 월 만 구천오백 원에 데이터 칠 기가와 소진 후 일 메가비피에스 속도 제어, 그리고 통화와 문자 기본 제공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요금제는 가벼운 데이터 사용자에게 적합한 경제적인 요금제입니다. 다음으로 엔텔레콤 K망 플랫폼 십 기가 요금제입니다. 해당 요금제는 월 이만 이천삼백 원으로 데이터 십 기가와 소진 후에도 일 메가비피에스 속도 제어로 통화와 문자가 기본 제공됩니다. 데이터를 적당히 사용하면서 와이파이 사용이 많은 소비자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다음은 엔텔레콤 K망 플랫폼 십오 기가 플러스 요금제입니다. 월 이만 구천삼백 원에 데이터 십오 기가와 소진 후 삼 메가비피에스 속도 제어, 통화 백 분, 문자 백 건이 제공됩니다. 통화나 문자보다 영상 시청 등 데이터를 좀 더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요금제죠. 마지막으로 엔텔레콤 K망 플랫폼 십일 기가 플러스 일, 이 기가 요금제입니다. 월 삼만 칠천오백 원으로 데이터 십일 기가에 매일 이 기가가 추가되고 소진 후에도 삼 메가비피에스 속도 제어로 통화와 문자가 기본 제공됩니다. 데이터를 매일 꾸준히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요금제입니다. 이제 엘지망 요금제 특징을 살펴볼게요. 엘지망은 인터넷 결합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요금제는 엔텔레콤 L망 플랫폼 칠 기가 플러스 요금제입니다. 월 만 칠천구백 원으로 데이터 칠 기가와 소진 후 일 메가비피에스 속도 제어, 통화와 문자가 기본 제공됩니다. 두 번째는 엔텔레콤 L망 플랫폼 십일 기가 플러스 일, 이 기가 요금제입니다. 월 삼만 육천칠백 원에 데이터 일 기가에 매일 이 기가가 추가되고 소진 후에도 삼 메가비피에스 속도 제어로 통화와 문자가 기본 제공됩니다. 매일 데이터를 꾸준히 사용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요금제죠. 마지막으로 엔텔레콤 L망 플랫폼 매일 오 기가 요금제입니다. 월 사만 삼천이백 원으로 매일 오 기가와 소진 후 오 메가비피에스 속도 제어, 통화와 문자도 기본 제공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 넷플릭스 등 영상 시청을 많이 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요금제입니다. 특히 엔텔레콤 K망 플랫폼 십 기가 플러스와 L망 플랫폼 칠 기가 플러스 요금제는 월 이만 원 내외로 통화, 문자, 데이터를 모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여기서 잠깐, 무제한 요금제라고 다 같은 무제한 요금제가 아닌데요. 무제한 요금제를 선택할 때 중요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제한 요금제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데이터 기본 제공량, 소진 시 유지되는 속도입니다. 예를 들어 KT 십 기가 플랜의 경우 기본 제공되는 십 기가를 모두 사용하면 일 메가비피에스 속도로 이용할 수 있는데 일 메가비피에스 속도는 한국인이 사용하기에는 다소 답답할 수 있어요. 웹서핑이나 유튜브를 무리 없이 시청하려면 최소 삼 메가비피에스 정도는 되어야 하니 영상 시청을 자주 하신다면 속도 제어가 삼 메가비피에스 이상인 요금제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알뜰폰을 사용하기로 마음먹었다면 선택한 통신망에 호환되는 유심칩을 준비해야 합니다. 케이티망을 이용하시려면 바로 유심이라는 모델의 유심칩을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CU, 이마트 이십사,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팔천팔백 원으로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엘지망을 이용하시려면 모두의 원칩을 준비해 주세요. 이마트 이십사, 배민 B마트 앱, 스토리웨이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고 가격은 동일하게 팔천팔백 원입니다. 셀프 개통을 진행하기 전에 확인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본인 인증 수단인데요. 토스, 카카오, 패스, 삼성패스, 신한, 국민, 페이코 인증서 중 하나만 보유하고 있다면 온라인에서 간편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인증수단이 없으시다면 올리브 모바일 담당자에게 문의하시면 방문 가능한 지점을 안내받을 수 있으니 설명란에 카톡 채널로 질문 남겨주세요. 이제 개통 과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홈페이지 접속입니다. 영상 설명란 또는 댓글란에 첨부된 공식 앤텔레콤 홈페이지로 접속해주세요. 두 번째, 망 선택입니다. 첫 번째로 보이는 화면에서 개통하기를 클릭한 뒤 KT 또는 LG 중 구매하신 유심에 맞게 선택해주세요. 세 번째, 본인 인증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일곱 가지 인증수단 중 보유하고 계신 인증서로 본인 확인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유형 선택입니다. 기존 번호 그대로 이용하고 싶다면 번호 이동을 눌러주시면 되고 새 번호를 원하신다면 신규 가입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내국인을 눌러주시고 유형은 후불로 선택해주세요. 참고로 기존 통신사에 미납 중이라면 번호 이동이 아닌 신규, 선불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유심 정보 입력입니다. 유심 보유를 선택하시고 케이티망이라면 유심 뒷면에 열아홉 자리 숫자를, 엘지망이라면 알파벳 한 개와 숫자 네 개로 구성된 모델 코드 다섯 자리와 일련번호 여덟 자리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요금제 선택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요금제 중 본인 사용 패턴에 맞는 요금제를 선택해주세요. 후불 알뜰폰 요금제 중에서는 삼만 원대 요금제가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일곱 번째, 사전 체크입니다. 본인 정보로 입력한 뒤 개통 가능 여부를 체크합니다. 여덟 번째, 신청하기입니다. 번호 이동을 위해 사전 동의를 진행한 뒤 신청을 마무리합니다. 마지막으로 개통 확인 및 유심 장착입니다. 개통이 완료되면 구매한 유심을 단말기에 장착하고 비행기 모드를 켜고 끄기를 이에서 삼 회 반복한 뒤 신호가 잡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유용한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앤텔레콤 후불 멤버십 앱을 설치하시면 실시간 사용 확인 및 서비스 변경 업무가 가능하니 꼭 활용해주세요. 혹시 개통 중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올리브 모바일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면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뜰폰 무제한 요금제와 셀프 개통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정말 간단하지 않나요? 이제 불필요한 요금 부담을 줄이고 나에게 딱 맞는 합리적인 요금제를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